요번에 처음으로 저는 여기 입문하게 되었고, 영성훈련이라는 집회를 제 목사님으로부터 소개를 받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심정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렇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초보자가 아니고 거의 한 40년 가깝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이곳에 오기 전에 저의 영적 상태는 침침한 밤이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죽기를 각오하고 생명을 걸고 신앙생활을 지키기 위해서 살던 때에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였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를 맛보며 살았을 때는 참 행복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그때는 6년 전 담임 목사님이 부임함으로 부르짖는 기도를 못하게 하였고 답답함과 영적 고갈이 되면서 제 입술에는 불평과 불만, 비방과 정죄로 늘 하나님 자리에 제가 있었습니다. 만족을 찾아 세상에 눈을 돌렸고 저의 운동이 우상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생각은 하지만 세상으로 더 빠져들며 제 자신을 보며 답답하고 참혹했습니다. 그러나 유혹은 끊기가 얼마나 힘드는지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할 수 없음을 믿고 이곳에 왔습니다. 성전에 들어서는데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누가복음 9장 62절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이 저의 뇌리에서 되새김을 계속되었고 저의 우상은 끊어내기가 조금 어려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의심을 가졌습니다. 찬양 리드하시는 자매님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을 향한 열정, 목숨을 다해 부르는 찬양에 대해서 저의 마음의 문이 열리며 성령의 기름이 임했습니다. 저도 함께 찬양을 목숨을 걸고 불러보자 하면서 목이 다 쉬어버렸습니다. <laughs> 양사라 목사님의 사역이 시작되면서 하품이 얼마나 나는지 8과까지부터 하품을 끊기지 않고 계속 하품과 눈물로 지냈습니다. 생각으로 마음으로 결단의 시간이 되면 말씀을 들으면서 계속 결단을 하고 다짐을 하면서 회개하고 그랬습니다. 말씀이 빛이 되어 저의 삶이 하나하나 비춰지는데 회개하며 통곡하고 마음속으로 통곡하며 다짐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시간이었습니다. 이과 하나님의 음성 듣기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막히면 마지막 듣던 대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하라고 하셨습니다. 제 자신을 돌아봤더니 하나님께서 30분씩, 한 30분이 1시간인지를 좀 시간이 좀 돼서 그런데 가서 전도하라고 말씀하였고 몇 번의 순종할 때 기쁨과 인도하심에 행복했던 시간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시장 그것도 조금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시장 가면서 볼일 보러 갈 때 전도지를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전도를 했습니다. 제 가는 곳이 사역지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따로 시간을 내어 전도하라고 말씀하셨기에 순종이 아니라 내 편리에 따라 하는 것은 순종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돌아가서 말씀에 순종하여 시간을 내어서 전도하며 죄의 습성을 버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다짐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과 합한 영이라는 것을 가슴에 새기며 살겠습니다. 서모세 목사님의 성령 사역을 하나님의 사랑 자체였고 우리의 하나님의 제자로 세우기 위한 모세의 기적과 같은 놀라움이었습니다. 온몸의 기름 부음이 느껴지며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믿음으로 믿고 선포할 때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남이 놀랐습니다. 서 목사님과 헬퍼 한 목사님의 만지심의 사역을 불과 물과 나타나 느끼게 하였고 사역 시간이 저에게는 체험의 시간이었고 방언 찬양과 몸과 손으로 춤을 추게 하셨고 희락의 영으로 저를 치유하시며 기쁨을 주셨고 영안은 조금씩 열어주시며 저의 회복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저의 회복을 하나님께서 시켜주셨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오랫동안 앉아있을 수 없는 저였는데 기름 부음 사역 가운데 헬퍼 목사님의 허리를 만지심과 뼈 사역을 통하여 허리와 어깨, 다리, 골반이 움직여 치유를 받아서 건강하게 되었습니다. 또 옷깃 사역을 할 때에 혈루증 여인의 심정으로 하나님께 저의 능력을 주셔서 믿음을 지키며 살고 싶어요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옷깃을 만지는 순간 힘없이 쓰러졌고 일어설 수가 없었습니다. 온몸에 강한 기름 부음과 손에 포근한 큰 물체, 발목에 큰 링이 있음을 느꼈습니다. 시간 시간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62년 동안 춤추며 뛰어본 적 없던 저가 몸이 가벼워져서 찬양할 때마다 둥둥 뛰면서 팔딱팔딱 뛰며 춤을 추었습니다. 청년이 되어지는 기쁨이었습니다. 꽃사역을 통하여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고 악의 세력을 몰아내고 새로운 영의 세계로 이끄신다는 하나님의 말씀, 사마리아 여인처럼 많은 사람을 영의 세계로 인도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도 감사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이 저의 전도 사역이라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되었고 그게 저의 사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 잘 간직하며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며 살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처럼 복음 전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의 것도 모두 끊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목사님, 서목사님과 양목사님, 또 헬퍼 우리 한 숙선 목사님, 또 여러분 주위에 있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